하고 나서 서 이렇게 가거든 지금. 그걸 서 어를 짧게 가, 중간 어를. 그래서 마지막에 어가 좀 더 뻔뻔하게 그렇게 한번 짜보세요.
아, 네.
두 번째로 준미 씨 동선은 제가 엇비슷하게 안 그어드릴 거예요. 만들어 오시면 돼. 몇 가지를 만들 소스로 해서 만드시면 좋냐면, 첫째, 실험대가 얘만 책상이긴 하나 얘도 책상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거 활용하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두 번째로 나왔을 때 여기 스팟 하나, 여기 스팟 하나를 조금 더 크게 그으세요. 여기, 여기.
아, 그러면 아, 네네.
그래서 어, 어, 얘기.
아니, 아니, 아니.
그래서 뭐 예를 들어 아버지를 위해 뭐 해서 내려왔어. 뭐 했어 그 앞분 노래. 그 다음에 뭐 앉았죠? 뭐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있다고 치고 뭐 이렇게 가도 돼. 지금 여기 한 다음에 그만 어쩌고저쩌고 했는데, 혹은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해도 돼.
음.
대신 반드시 여기 여기 여기에서 이동하고 머무는 시간들이 꼭 있게.
아, 네, 네, 네.
그리고 마지막에만 여기 거울을 아마 둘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, 현재. 거울 해서 맨 마지막이면 치 하면서 센터.
아, 아, 아.
어, 너무 안 나와도 되고, 아, 좀 더 나와도 돼. 그렇게 해서 엔딩까지만 염두에 두고.
아, 오케이. 그러면은 포인트 확실하게 잡고 무대 넓게 써주고 얘 실험대 활용하고.
응, 맞아요. 음, 맞아, 맞아.
알겠습니다.
방금 같은 경우는 움직이려고 하는 의도는 보였는데, 어, 맞아요.
못 움직였어요.
여기서 많이 못 움직이더라고요.
네.
그게 어쩔 수 없어요. 보통 그렇거든요. 뭔가 움직이려고 하면 애매해지고 하니까. 근데 정확하게만 위치 정하면 본인이 움직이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.
네.
대신 그건 자유롭게 이동하게끔 그렇게 짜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궁금한 거나 혹시 의견 또 내고 싶은 거.
아니, 없습니다. 저렇게 준비할게요.
오케이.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케이. 어, 오 분간 또 잠시 쉴게요.